되게 부끄러워. 우리 둘 다 되게 빨간 거 알아 지금?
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
네.
자기소개부터.
아, 안녕하세요, 이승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김소피아예요.
와!
어떡해, 진짜 최고야, 진짜.
진짜.
<laughs>
오늘은 동생 친구 중에 소피야 씨가 <laughs> 같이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왔습니다.
네. 와.
오늘 어떤 메이크업 하죠?
오늘은 약간 반짝반짝하게 약간 화려하게 세게, 네, 아이돌처럼 그런 화장을 하려고
<laughs> 세게 아이돌스러운 합니다. <laughs> 소피아가 평소에는 화장을 진하게 안 한다고 했잖아요.
네.
<laughs> 어깨가 좀 무겁네요.
시작해볼까요?
<laughs> 네. 에뛰드 약산성 토너로 결 정돈을 먼저 해주고 위에 올려줄게요. 아, 그리고 참 아까 위에서 손 닦고 왔어요.
아, 네, 괜찮아요.
<laughs> 혹시 이렇게 결 따라서 닦아줄게요. 이렇게 흡수시켜주고 이게 굉장히 순한 거라 아마 피부에 괜찮을 거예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요, 혹시 안 마실까 걱정할까봐. 베이스는 더블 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으로 해줄게요. 화장을 평소에 자주 안 해봤다고 해서 좀 더 확실한 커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커버 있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굉장히 긴장되네요, 제가 사실. <laughs> 그다음에 얼굴에 화장을 그렇게 많이 해본 편이 아니라 괜한 소리를 했네. <laughs> 내가 <laughs> 이런 소리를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<laughs> 이미 방정이지. 먼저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펴발라주고 그 다음에 퍼프로 두들겨줄게요.
네.
이렇게 브러쉬에 꼼꼼히 이렇게 먹여준 다음에 얹어줄게요.
네.
이렇게 펴발라주고 퍼프로 바로 두들겨서 흡수를 해주고 얘는 약간 이렇게 구멍이 많은 애라 살짝 문지르면서 해주면 더 잘 밀착돼요. 눈 한번 감아주면은 아, 숨 참게 되네요, <laughs> 되게.
네. 숨 쉬는 방법을 까먹었네.
그치?
<laughs>
짠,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한 번 더 퍼프에 묻혀서 커버 필요한 부분에 얹어줄게요.
네.
퍼프가 조금 더 작은 게 있었으면 좋았겠다. <laughs> 너무 커가지고. 이게 파운데이션이 <clears throat> 커버력이 있는데도 안 매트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
괜찮아요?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얹었을 때?
이 퍼프가 너무 큰 것 같아, 아무리 생각해도. <laughs> 짠!
짠!
짠! <laughs>
되게 가벼워요. 네.
두 겹 올렸는데도 그래도 괜찮죠?
네.
파운데이션 자주 해요?
근데 저 자주 화장할 때 무조건 하는 편이에요.
파우더로 살짝 고정을 해주고 특히 약간 쉐딩 올라갈 부분은 너무 촉촉하면 뭉칠 수 있으니까.
네. 네. 네.
혹시 MBTI 좋아해요?
네.
해봤어요?
네.
뭐예요?
ENFP.
ENFP예요?
네.
아, 그래요? 난 INFP거든요.
어? 네, INFP하고 ENFP하고 되게 비슷하대요.
근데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난 많이 가린다 그래서 I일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 ENFP도 약간 겉으로 보이기보다 되게 많이.
낯가리고?
근데 외향형 중에서 내향.
그렇구나. 아, 네, 외향형 중에 제일 내향형?
네.
ENFP 하면 되게 약간 엄청 항상?
활발할 것 같아. 근데 주연이가 알 텐데 나 진짜 활발하지 않아? 놀 때?
말이 진짜 많아요. <laughs> 사람 많은 거 좋아하고 되게.
근데 진짜 되게 사람 많은 거 좋아해요.
사람 많은 거 좋아하는구나.
근데 저는 둘 있는 것보다 셋이고 셋이 있는 것보다 네 명이고 그래야 혼자 더 신나요.
그렇구나. 그런 거였구나.
네.
파우더는 이렇게 해주고 하다가 너무 유분기 올라오면 한 번 더 접어줄게요.
네. 오. <laughs> 너무 기회적이었나?
아니, 충분히 난 느껴졌어. <laughs> 영혼이.
오.
21호라 했으니까 쉐딩 1호 컬러 사용해줄게요. 위에 컬러로 약간 완전 그림자같이 해준 다음에 밑에 컬러로 조금 더 세밀한 쉐딩 들어갈게요.
네.
약간 브러쉬에 충분히 먹여줘야 좀 자연스럽게 표현이 돼서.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뭐 그런 거 있어요? 우리 공통점을 빨리 찾자. <laughs>
저는 블랙핑크 말고는
그구나. 블랙핑크 많이 좋아해요?
근데 좀 심할 때 약간 한정판인 거 웬만한 거 다 사고.
아, 진짜?
근데
그럼 콘서트도 가봤겠네요?
아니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예전에는 소소하게 팬심으로 지금도 팬심인데 <laughs> 그냥 되게 소소한 순수한 마음으로 아, 어?
그럼 팬심이지만. <laughs>
<laughs> 작년부터 용돈을 좀 받기 시작해서 근데 작년에 코로나가
아, 맞다. 그래서 못 갔구나.
네.
하필 타이밍이 안 좋았네. 콘서트 진짜 가보고 싶은데.
아, 블랙핑크
블랙핑크 콘서트. <laughs>
진짜 벅차오른다. <laughs> 저도 진짜 멤버 다 좋아하긴 한데 유난히 좀 유난 떠는 게 로제.
로제.
<laughs> 진짜 로제 덕분에 영어도 배우고 기타도 치고.
혹시 광대 살리는 게 좋아요? 아니면은 좀 깎아줄게요?
깎아주세요.
<laughs> 이 정도 잡아주고 진한 컬러로 한 번 더 조금 더 잡아줄게요. 그럼 평소에 화장 어느 정도 하고 다녀요?
저만 그냥 화장이 있는데 5분 안에 끝내는 화장이라고 해서
아, 학교 다닐 때 편하겠다.
진짜 대충대충 하는 건 많은데 피부, 눈썹, 섀도우, 음영, 아이라인, 점막 다 채우고
약간 다 하지만 되게 빠르게 넘어가는 아, <laughs> 길게.
<laughs> 이렇게 왜? <laughs>
조금 더 음영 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어요?
아니요, 따로.
괜찮아요.
네.
그럼 이제 코 좀만 음영을 넣어주고, 코는 진짜 오똑해서 많이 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코가 되게 작고 이게 오똑해서 <laughs> 조금 뾰족한 느낌으로 해줄까요?
네.
그럼 뾰족하게 해줄게요. 짠! 어때요?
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뭐 더 필요하거나 그런 데는 없는 것 같아요?
오, 신기하다. 네.
그러면은 바로 눈썹 들어갑시다. <laughs> 제가 눈썹이 딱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나갖고 그리기 쉬운 것 같아요. 눈썹 그리니까 <laughs> 숨을 못 쉬겠어. <laughs> 코 풀어서 좀 더 자연스럽게 해줄게요.
네.
짠! <laughs> 어때요?
괜찮아요.
근데 예쁘다. <laughs> 그러면은 <laughs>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. 쿨 톤이라서 평소에 핑크기 도는 제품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핑크톤이 완전 도는 제품을 가져왔어요.
네. 네.
플레이 컬러 아이즈 딸기 우유. <laughs> 이름만 들어도 핑크밖에 없을 것 같은.
네.
그럼 베이스는 컬러로 얹어줄게요. 눈 감아보세요. 두덩이 전체로 먼저 깔아줄게요. 언더에도 살짝 얹어줄게요. 위에 쳐다보면 딥하고 길게 들어갈 거라 눈 음영을 조금 길게 해줄 거예요. <laughs> 음영을 줄게요.
네.
뭔가 약간 우유 섞은 코코아 같은 컬러로 음영을 넣어줄게요. 이제 고등학생 오래된 거잖아요.
네.
고등학생 돼서 힘든 점이나 그런 거 있어요? 중학생 때랑 다른 점?
그냥 너무 바쁘다고 해야 되나?
아, 중학교 때보다?
네. 중학교 때는 미래 걱정 안 하고 밤낮 안 가리고 놀았는데.
꿈 있어요?
네, 가수.
헉, 정말 멋있다. 노래 잘해요?
아니요.
아, 연습 중?
네.
그래도 멋있다.
<laughs> 저도 학원 다니면서.
그래도. 그렇구나. 근데 뭔가 되게 잘할 것 같다.
안 돼.
아직 17살인 거니까. 언더에도 살짝 음영 줄게요.
네.
노래 나오면 처음으로 들을게요. <laughs> 바로. 그러면 좀 더 진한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. 더 딥하게. 고등학교 교복 하러 갈 때 설렜겠다. 감흥이 없었나요?
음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좀 올라간 라인 그릴 거라 올라가게 음영을 줄게요. 조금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베이스 컬러 묻혀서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.
약간 뒤트임도.
해줄까요?
네.
<laughs> 작은 브러쉬로 음영을 줘서 뒤트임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 속눈썹이 진짜 길다. <laughs> 하고 좀 더 진한 색으로 음영 한 번 더 주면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. <laughs> 허쉬 키세스 스페셜 다크에 있는 이 밑에 조금 따뜻한 느낌이긴 한데 좀 딥한 컬러랑 써줄게요.
음.
쿨 톤인 거 약간 그런 진단 받아본 거예요?
메이크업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는 진짜 누가 봐도 쿨 톤인데 계속 이렇게 해주기도.
아, 진짜? 근데 진짜 약간 쿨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.
음.
살짝 아이 홀도 잡아줄게요. 약간 이렇게 잡은 게 더 나은 것 같죠?
네.
약간 이런 메이크업 영상 찍어본 적 있어?
거의 없어.
아, 진짜. 짠! 그리고 눈 밑 거기 음영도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네, 어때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요즘 고등학생들은 친구랑 놀면 뭐하고 놀아요?
뭐하고 놀지?
밥 먹고.
밥 먹고.
카페 가고. 약간 중학교 땐 카페가 없었던 것 같아.
어, 그것도 막 밥 먹고.
고등학교 되니까 약간 노래방보다는
어, 어, 그냥 둘이 얘기하거나 다 같이 얘기하고.
담소나누는 거.
아, 담소나는.
담소
<laughs> 약간,
요즘 어떻게 사냐.
응, 인생 얘기하지, 이제.
인생 얘기하고
어.
확실히 고등학교 때 좀 더.
완전 달라져요.
그러면 이 컬러를 중앙에 얹어줄게요. 손으로 해줘야 조금 더 지속력이 좋아서 음영을 줄 때 눈 중앙을 살짝 남겨줘서 거기에 좀 더 대비감이 들게 펄을 얹어줬어요. <laughs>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죠? 이걸 얹어줄까요?
네.
뭐지? 아, <laughs> 차르르 베일 댄스.
오.
<laughs> 반짝반짝한 그런 섀도우를 얹어줄게요. 에뛰드 화장품 많이 써봤어요?
아니요, 처음 써봐요.
아, 그렇구나.
오, 예쁘다.
어, 이쁘다.
<laughs> 그럼 눈 밑 under도 조금 얹어줄게요. 포인트 브러쉬로 이따가 파츠도 붙여줄 거라 그렇게 너무 반짝하게 하진 않을게요. 짠! 이렇게 해주고 이제 뷰러를 해줄 겁니다. 사실 제가 뷰러 해주는 게 살짝 무서워서 혹시 본인이 하는 건 어떨까요?
아, 네.
<laughs> 혹시 잘못 찝을까? 아, 근데 속눈썹 안 붙여도 되겠다. 좋아. <laughs> 아, 뷰러를 제가 남을 진짜 못해가지고 찝을까봐. 한번 주연이 해주다가 눈 찝었거든. <laughs> 원래 평소 아이라인 펜으로 그려요? 펜슬로 그려요?
펜슬로.
아, 펜슬로 그려요. 그러면은 펜슬로 점막을 채워주고 그리고 꼬리는 살짝 올라가게 그려줄게요. 한번 떠볼래요? 좋아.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줄게요. <laughs> 좀 덥네요. <laughs> 어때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<laughs> 그러면 이제 블러셔, 아니 마스카라 <laughs> 조금 더 볼륨감을 줄게요.
마스카라. <laughs> 네.
평소엔 마스카라 약간 볼륨 있는 걸 써요? 아니면 좀 한 올 한 올 올라가는 거 써요?
약간 생긴 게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아서 이렇게 돌려서 올리면 팍!
아,
네.
그렇구나. 컬 고정이 잘 되는 편이에요?
네.
좋겠다. <laughs> 한 번 더. 오, 완전 강조가 빡 되죠?
오,
언더도 살짝 강조해줄게요. 언더는 이따가 그 파츠 붙여줄 거라 너무 하진 않고 약간 속눈썹이 있다 정도? 짠! 어때요?
오, 네.
그러면은 블러셔를 해주고 립이랑 파츠를 붙여줄게요. 오늘은 조금 딥한 느낌이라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해줄게요. 이거 밀크치크 딸기우유 컬러 하나하고 러블리 쿠키 블러셔 핑크 브라우니 컬러로 해서 컬러감을 좀 더 주면서 들어가 줄게요.
네.
딸기우유 컬러로 얘가 되게 약간 뽀얗게 올라와서 그냥 막 바르기도 좋은 색상이에요.
음,
광대 쪽부터 앞볼까지 약간 이렇게 되게 뽀얗게 컬러감이 올라가지 않나요? <laughs> 약간 광대도 살짝 컬러감을 주긴 하는데 약간 강조되는 게 싫다고 했으니까 살짝만 이어지게 해주고 최대한 앞볼 위주로 넣어줄게요.
네.
짠! 어때요?
괜찮아요.
여기다가 좀 더 이 진한 컬러로 색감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. 펄감도 있어서 오늘 약간 반짝이는 메이크업이랑 어울릴 것 같아요. 얘는 볼 중앙 위주로만.
최대한 베이스 해놓은 게 안 무너지게 톡톡 두들기면서 얹어줄게요. <laughs> 짬분도 살짝 지나가지고. 어때요?
괜찮아요.
그러면은 이제 립을 발라줍시다. 픽싱 틴트 5호 미드나잇 모브 컬러를 먼저 얹어줄게요. 약간 이게 60초가 지나면은 살짝 픽싱이 딱 되는 제품이라 full lip 좋아해요?
네.
그러면은 full lip을 해줄게요. 평소에는 matte한 lip 발라요? 아니면 약간 glossy한 것 제품 발라요?
섞어.
<laughs> 섞어서 발라요?
약간 tone down 돼서 좋을 것 같아요.
조금 더 tone down 돼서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은 얘는 살짝 노란빛이 돌긴 하는데 약간 핑크빛 잡아줄 것 같아서 얘로 사용해줄게요.
네.
조금 더 얹어줄까요? 아니면
괜찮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?
네.
파츠를 붙여야지. 이 음색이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약간 이 정도 크기가 예쁘겠죠?
네. 네.
약간 딱 봤을 때 눈동자 밑에다가 딱 털을 발라주고. 오! 예쁜데? 오! 어때요? 카메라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 오! 오! 그러면은 머리 이렇게 하고, 오!
네. 네.
예쁘다. <laughs> 만약에 최준 같았지? <laughs> 최준 좋아해요?
저 조금 주며 들기 일보 직전?
혹시 약간 주며 들어. 살짝 부정기인가?
네, 부정기.
<laughs> 머리를 한번 하고 올까요?
네.
그럼 우리 머리 한번 더 건드려 보고 <laughs> 오겠습니다.
네.
그럼.
아, 진한 화장 괜찮은데?
괜찮아?
응.
어떻게 아침에 이걸 다 해?
그럼 잠깐 카메라 타임 줄까?
카메라 타임 어떻게 해요?
뭔가 약간 예쁜 척.
예쁜 척, 예쁜 척.
어떡해, 처음 해봐 이런 거.
신경 쓰지 마. 우리 안 보고 있을게.
<laughs> 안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나중에 다 보잖아요.
아, 그래?
아, 그러네.
아, 그렇네.
<laughs> 어차피 보네.
내가 편집을 하는구나.
Tell me on my side, baby, where would I be without your love beside me? Oh, baby, where would I be? Probably gone. Oh, 'cause it feels like.
평소 평소랑 다르게 좀 진한 화장을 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일단은 굉장히 성숙해 보이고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신기하네요.
진한 화장 많이 안 해봤다 그래갖고 약간 어색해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예쁘게 <laughs> 소화를 해줘가지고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.
아, 이제 클로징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럼 네, 오늘
여기까지. 네.
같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
저 감사해요.
<laughs> 아니요. 아이돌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나요? 약간 특히 밑에, 눈 밑에 이렇게 포인트.
네. 네, 약간. 네.
<laughs> 약간 에뛰드 느낌도 나고.
네, 약간.
그쵸?
네.
네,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놀러 갈 때 한번 진한 화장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
<laughs> 네. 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알림 설정까지.
그럼 알림 설정까지.
<laughs> 가면은 인스타까지도.
맞아. 인스타까지도 소피야 것도 <laughs> 봐주시면 되고요.
맞아. 네. 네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네. 안녕한.
안녕. 안녕.
<laughs> 슈.
이렇게 사라지나요?
Half of what you think of me, I could do about anything.
<laughs> 오케이.
I could even learn how to love.
좋아, 좋아, 좋아.
When I see the way you act, wondering when
<laughs> 뷰티 유튜버 같아.
해볼까?
I'm coming back. I could do about anything. I could even learn how to love like you.